일단 제피로 자락을 발견을 해서 우리 흑마로 변신을 하는 게 첫 번째 목표예요.
정의를 실현하리라.
그게 제일 중요해. 근데 제피가 자락을 생각보다 잘 안 주던데? 방울 쓰는 거 보니까 오딘 전사인가 보다. 생각보다 제피가 자락을 엄청 안 줘.
정의를 실현하리라.
이게 칠 마나에 칠 마나에 제피를 칼같이 내면 주긴 주는데 그거밖에 없어. 칠 마나에 제피를 내야 돼요. 그래서 회피.
정의를 실현하리라.
일단은 발굴부터 합시다. 동전 두 개를 얻습니다. 오? 이거 그냥 지금 드릴리를 내도 되겠는데? 일단은 이러면 삼 발굴까지는 해놨으니까 나머지 발굴 한 번은 변신한 다음에 하면 되죠. 오케이, 일단은 잘 버티는 중. 좋아, 좋아, 좋아. 제피만 나오면 돼. 비용이 오인 카드를 발견을 합니다. 맘가를 쓸까? 오, 이거 좋다. 오우거술사 좋은데요? 내 손에 다른 직업의 카드가 있으면 어쩌고저쩌고. 다 필요 없는데? 그나마 스탯이 좋은 거? 아니면 도발로 갈까? 그나마 도발?
한순간도 경계를 늦추지 않으리라.
다음 턴에 비통을 써가지고 우리 제피를 가져옵시다.
긴장 풀어라. 몸을 데워주마.
제피 가져오는 게 제일 중요하니까. 브란, 어틀러스. 오? 교섭? 오? 오딘을 가져온다? 아, 일단, 일단은 이게 더 중요하니까 일단은 제피. 나이스, 제피 나왔어요. 교섭으로 오딘을 가져온다. 캬! 아, 이런 건 왜 쓰는 거야, 되게. 아니. <laughs> 어, 근데 나쁘진 않아? 어, 좋아요. 나쁘진 않아. 일 코스트 삼삼 속공이면은 나쁘진 않지. 이것 때문에 계속 주문 못 쓴다. <laughs> 제피는 무조건 칠 턴에. 제피는 무조건 칠 턴에 쓰고,
나 공격 못한다.
타우리산. 오, 좋은데?
나도 공격한다.
일단 다음 턴에 제피 나가서 무조건 무조건 자락서스를 찾아야 돼. 근데 어지간하면 나올 거야. 칠 턴에 내면은 진짜 어지간하면 죽거든? 아직 오딘 턴은 아니어가지고. 독사. 오! 팔 잘릴 뻔했다. 독사도 쓰네.
더 큰 사이즈는 없나?
자, 이번 턴에 비밀 안 빠지죠, 이러면. 자, 제피야. 너에게 모든 게 달렸다. 일단 정리한 다음에. 야, 솔직히 어지간하면 주겠지? 자락서스 이 정도면은. 상대방 필드도 비어있고. 이건 안 주는 게 말이 안 된다, 솔직히. 그치? 그치, 나이스. 일단은 흑마 변신하는 것까지 성공했어요, 이러면.
라그날로스님의 힘이 느껴지는.
일단 이제부터 난 흑마다. 자, 일단 자락으로 변신을 하면은 앞으로 발, 발굴하는 그 발굴 보상이 흑마 발굴 보상을 주거든요. 그러면 여기서 이제 아즈라이트 뱀이 나오는 거야, 다음 발굴을 하면은. 하필이면 타우리산이 살았대, 그치? 하필이면은. <laughs> 아, 근데 다 정리할 방법이 있구나. 어, 이걸 때려놓네요. 아, 근데 상관없어. 어차피 다음 턴에 나는 흑마가 된다. 나는 흑마가 되고,
불타는 군단의 엘다르군.
이제 앞으로 발굴하는 모든 발굴 보상은 흑마께 나온다. 발굴은 천천히 하자. 동전도 아끼고 발굴도 천천히 합시다.
승리의
오딘.
뿐이군.
이게 네 번만 내면 되거든? 네 번만 내면 되잖아. 네 번만. 일단 발굴한 다음에 아즈라이트 뱀 가져오고. 이거 좀 하수인을 좀 많이 늘려놔야겠어. 아, 근데 안 나왔네요. 하수인을 좀 많이 늘려놔야지. 그래야지 다음 턴 밀고자 그런 거에 카운터가 될 것 같은데. 흠. 일단 좀 체력을 깎아 놓읍시다.
그리고 숨어야겠지? 안 숨으면 죽을 수도 있으니까 일단 숨어. 일단 다음 턴 이론상 킬각이긴 하거든요? 브란 뱀, 브레이킹 뱀 하면은 이론상 킬각이긴 한데 밀고자? 밀고자는 네가 맞으면 되지. 오른쪽에서 나옴? 오! 이러면 밀고자가 없다는 뜻? 가자! <laughs> 캬!
비전의 선물.
브란 뱀, 브레이킹 뱀. 난 이제부터 흑마다. 도적 가로치고 도적 아님. 브란 주압 주압.
정신이
<laughs> 다시 브레이킹으로 가져와! 다시 네! 다시 주압 주압. 이거거든. 캬! 어, 야, 좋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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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다.